안녕하세요, 후라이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저와 알리익스프레스의 이벤트 신발인 퓨리오스 일 점 오입니다. 사이즈는 제가 평소 착용하는 사십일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. 퓨리오스 이 점 영 대비해서 사이즈감이 굉장히 괜찮게 나왔습니다. 특히 중족부의 압박이 없어졌고요. 사이즈감이 전체적으로 넓어지면서 굉장히 괜찮은 사이즈감을 보여주었습니다. 중족부 압박 때문에 퓨리오스 시리즈를 못 신으셨던 분들에게는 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정사이즈로 아니면 반업을 하셔서 신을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퓨리오스 이 점 영과 동사이즈로 갔는데 굉장히 편안하고 좋은 사이즈였습니다. 무게는 사십일 사이즈 기준 이백십사 그램 정도로 경량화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. 갑피 재질입니다. 얇은 폴리 느낌으로 되어 있고 어느 정도는 소프트한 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쉽게 찢어지거나 할 정도는 아니고요. 이 점 영 대비해서 일 점 오로 오면서 어퍼 부분이 굉장히 개선이 되었다고 했는데, 실질적으로도 보니까 저는 삼백육십일 도의 어퍼는 퀄리티가 항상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요번 일 점 오의 어퍼 퀄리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여지껏 신어봤던 삼백육십일 도의 신발들 중에서는 어퍼 퀄리티가 가장 좋은 급에 속했습니다. 끈은 톱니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풀리지 않아서 좋았고요. 끈 퀄리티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설포입니다. 설포는 안쪽은 전부 다 세무 재질 비슷하게 부드러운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. 바깥쪽 부분은 저렇게 덧대어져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착화감은 좋았습니다. 힐 컷 부분 단단하게 나왔습니다. 어, 레이싱 슈에 비해서 단단하다는 얘기지 쿠션화처럼 뭐 단단하지는 않았고요. 하지만 충분히 버텨줄 수 있을 만한 정도의 강성은 가지고 있었습니다. 통기성, 통풍성 나쁘지 않았습니다. 뭐 최상위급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딱히 발열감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. Outsole입니다. Outsole 내구성은 중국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 천 킬로미터는 신기 때문에 이제 내구성에 대해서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접지력은 어, 나쁘지 않고 좋았습니다. 트랙에서도 잘 붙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요번 퓨리오스 일 점 오는 plain midsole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쿠션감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.
쿠션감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탄탄한 midsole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역시 화염의 midsole을 쓰다 보니까 굉장히 탱탱하고 탄탄한 느낌의 쿠션감으로 변형됐습니다. 어, 기존 이 점 영의 쫀득쫀득한 쿠션감을 좋아하시던 분들에게는 약간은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그 덕분에 안정감이 좋아지고 굉장히 스피드감이 늘어났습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주행감에서 한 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신발은 퓨리오스 일 점 오를 신고 있습니다. 굉장히 탄탄해졌네요. 퓨리오스 이 점 영보다 탱글탱글해지면서 어, 주행감이 조금 더 탄성감이 늘어난 것 같아요. 안정감도 조금 좋아진 것 같고, 무엇보다 발볼의 압박이 많이 없어졌네요. 야, 퓨리오스 일 점 오와 러닝을 마쳤습니다. 아, 퓨리오스 이 점 영에서 갑자기 왜 일 점 오가 웬 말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. 기존 퓨리오스 이 점 영하고는 조금 다르게 나왔습니다. 이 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가 가지고 있던 그 쫀득한 쿠션감은 아닙니다. 그 쿠션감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퓨리오스 이 점 영을 좋아해 주셨을 텐데, 이 일 점 오의 경우에는 midsole이 탄탄해졌습니다. 익스트림 midsole을 쓰면서 굉장히 탱탱하고 탄탄한 midsole을 가지게 되었는데요. 그래도 화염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거의 엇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, 화염보다는 체감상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고, 지금 날씨가 삼십 도에 육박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단단한 감보다는 탱탱하다라고 저한테는 느껴졌습니다. 퓨리오스 일 점 오를 신고 인터벌을 쳐보았는데요. 일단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이 점 영에서 그 중족부의 압박과 이 좁은 뒤축으로 인해서 착지 시에 힐 스트라이커의 경우 굉장히 불안한 감이 노출이 많이 됐었는데, 이 일 점 오의 경우 midsole이 탱탱해지면서 굉장히 안정감 부분에서 좋아졌습니다. 어, 저는 굉장히 만족했고요. 사이즈 감에 있어서도 특유의 그 퓨리오스 특유의 중족부 압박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사이즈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쾌활해졌습니다. 그렇다고 발볼이 완전히 넓다 이 정도는 아닌데 압박하고 있던 부분은 완전히 없어졌습니다. 발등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발폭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저는 전반적으로 이 점 영보다 일 점 오를 훨씬 더 만족했습니다. 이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쫀득쫀득한 쿠션감의 느낌은 좋았으나 불안한 감을 노출했었기 때문에 약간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바깥쪽으로 돌아나가는 는 듯한 느낌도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점 영은 어, 굉장히 좋은 슈퍼 트레이너 느낌이긴 했으나 안정감 면에서 약간 불안한 감을 노출했으나 일 점 오의 경우 그 부드러운 쿠션감은 없어졌지만 안정감을 잡았고 더 탱탱한 탄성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아마 하지만 이 점 영을 기대하셨던 그 쫀득쫀득하고 특유의 그, 어, 몰랑몰랑 하면서 탄성이 있는 그런 느낌을 기대하셨던 분들에게는 약간 아쉬울 수도 있으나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졌고 스피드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아졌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퓨리오스 일 점 오는 어, 굉장히 자주 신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오늘 인터벌에서도 굉장히 느낌이 좋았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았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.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오픈톡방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